시민의 발이 되어주는 고마운 교통수단 중 하나인 택시. 라떼는 말이야, 미터기에서 말이 열심히 달릴수록 함께 달려가는 요금 때문에 가슴이 아주 콩닥콩닥했었지. 그 시절 추억의 택시를 타고 과거 여행 한번 떠나볼까?
서울 시내 개인택시 사업조합원들은 시범대를 조직하고 다른 운전자에 대해 시범을 보이며 자율적인 규제로 스스로 차선을 지키고 속도, 신호, 회전, 앞지르기 그리고 주정차 위반을 삼가해서 도시교통의 유통질서를 확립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급할 때는 빠르게, 도로에서는 안전하게. 우리 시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교통수단으로 오랜 시간 함께 달려온 택시.
무사고 운전왕으로 당년 57살의 유영호 씨가 뽑혔습니다. 반평생이 넘는 38년간을 핸들과 벗삼아 살아온 유 씨는 전국 13만 운전사 가운데서 이번에 행운을 차지했습니다. 무사고의 비결은 아무리 바빠도 천천히 운전하는 것이라고 말한 유 씨는 상품으로 코로나 택시 한 대를 탔습니다.
택시 기사님들도 언제나 사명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우리의 발이 되어주셨지.
서울시는 개인택시 1000대를 더 늘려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로써 서울 시내에는 모범 운전사들이 운행하는 개인택시가 모두 6,130대로 늘어났습니다. 서울시는 새로 개인택시 565대에 대한 면허증 수여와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새해에는 또 10,000대를 더 늘릴 계획인데 이렇게 되면 시민 교통소통에 크게 도움을 줄 것입니다.
택시 운전은 아무나 하나, 무사고 10년은 필수! 그 시절엔 운전면허 합격조차 아주 험난한 길이었다고.
방향 차선입니다.
학과 시험에 합격한 다음 실기시험을 치르면서 가슴을 조이는 응시자들.
방향 차선합니다.
길에서 팔 떨어질 때까지 손 흔들어 택시 잡던 눈물의 라떼 시절이여. 안녕. 이젠 부르면 온다. 드디어 시작된 콜택시의 시대.
전화로 부르는 콜택시 1250대가 서울에서 발대식을 갖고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택시는 차 안에 무선장치를 갖추고 손님이 전화로 부르면 승객이 원하는 곳으로 보내줍니다. 기본 요금은 2km에 1,000원이고 400m마다 100원씩입니다.
사람만 태우는 게 아니라 훈훈한 인심까지 동승했던 그 시절 택시의 추억.
세상 인심이 아무리 각박하다 할지라도 의로운 일, 보람찬 일을 하는 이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거리에 훈훈한 인정을 뿌리고 있는 사랑실은 교통봉사대는 뜻이 맞는 택시기사들의 봉사단체입니다. 한 가족 살림 살기에도 바쁜 세상인데 딱한 처지의 이웃 심장병 어린이들의 수술비를 마련하기 위해 영업 중에 사랑의 껌을 팔고 다닙니다. 100원도 좋고 200원도 상관없습니다. 껌값이라도 좋고 사랑의 성금이라도 무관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택시는 우리의 희로애락을 싣고 달린다.